많이 먹고 잘 먹고 잘 살아라. 나는 간다. 혹시라도 또 삼 년 뒤에 오면은 살아있으라. 아이, 아이씨, 어떻게 걸어가라고 여기를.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여기 내려주면 어떡해. 플랫폼 뭐? 플랫폼 뭐? Change, change. 오씨. Smile, smile, smile. 밥 먹자. 댕댕이 밥 먹자. 댕댕이들 밥 먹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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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이 먹어라. 나는 이제 간다. 좀 더 싸줘야겠네. 없다 없다. 이거 봐봐야 돼. 봐봐야 돼. 방금 밥을 몇 번 줬더만 애들이랑 친해졌습니다. 이제 길 안내도 해줄라 하네. 견원지간이란 말이 있으니까 니가 가서 저 원숭이 좀 물리쳐. 오, 오야, 내 말, 내 말 알아듣고 싸우러 가는 거. 여기는 인도 바라나시입니다. 어제 물갈이 때문에 삼십 시간을 연달아 잤습니다. 와, <laughs> 진짜 죽겠네. 삼십 시간 동안 잠만 잔 게 아니라 화장실도 거의 한 이십 분 정도 들락날락하고, 아, 진짜 바나나랑 물이랑 주스밖에 못 먹었습니다. 야, 이, 이 아침부터 이 새끼들이 지금 몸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돌아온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또 조심하기 위해서 바나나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한 이, 삼 일 정도는 바나나만 계속 먹을 예정이고요. 또 괜히 무리했다가 다시 탈라면 나 진짜 죽을지도 몰라. 어, 아침부터 뭘 또 태우냐. 뭘 태워가지고 지금 거리에 연기가 자욱합니다. 나마스테.
All fifty.
오케이, all fifty. 잔돈으로 바꿔주네. 네, 다녀봐. 나마스테. 나마스테. Masala tea is chai?
Yes.
This one.
Good morning.
어야. 나마스테.
तब लगी कंपटीशन होता सबको अलग अलग ड्रेस दिले हो। कल्ले।
야, 여기 짜이 맛집이네.
아침. 물갈이 하는 건 물갈이 하는 대로 슬프지만 제일 슬픈 건 바라나시에서 사진을 많이 못 찍었습니다. 아, 이거 몸이 안 좋으니까 도저히 큰 카메라를 들고 나갈 자신이 없네. 바라나시만큼 이제 사진 찍기 좋은 장소도 없는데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좀 사진도 이쁘게 안 나오더라. 아, 원래도 안 찍을래 했어. 자, 오늘은 바라나시를 떠나서 고락푸르로 가는 날입니다. 고락푸르라는 도시가 사실 관광지는 아니고 보통은 이제 네팔로 가는 관문 역할을 하는 도시거든요. 근데 저는 네팔을 갈 건 아니고 이제 불교 사 대 성지 중에 하나인 부처님이 입적하신 곳 쿠시나가르로 가기 위해서 고락푸르에서 이틀을 보낼 겁니다. 지금 현재 좀 몸 상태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고락푸르에서는 좀 현지를 해가지고 좋은 숙소에서 좀 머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럴 때 쓰려고 돈 버는 거 아니십니까? 아? 내가 뭐 대학생도 아니고 좀 좋은 숙소 좀 잘 수 있지 안 그러십니까? 뭐 주식으로 돈 좀 벌었다 해도. 음. 어우, 근데 이제 좀 식욕이 돌아오네. 바나나가 맛있네요. 음, 그래도 고락푸르까지 기차를 타고 갈 건데 보니까 표가 슬리퍼 칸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컨디션이 안 좋아서 좀 좋은 칸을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예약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안 좋은 칸이 남았습니다. 어, 근데 밖에 나갔다 오니까 또 힘드네. 좀 쉬었다가 체크아웃하고 기차 타러 가보겠습니다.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이거 아니다, 이거 밥 아니다, 이거 밥 아니다. 있어 봐라. 좀 뜯자, 뜯자. 과자 좀 뜯자. 아이고 막 왜 이렇게 안 뜯기냐 이거. 많이 먹고 잘 먹고 잘 살아라. 나는 간다. 혹시라도 또 삼 년 뒤에 오면은 살아있으라. 왜 왜 왜 왜 왜 왜 갈기다 갈기다 갈기다. 간다. 따라오지 마라. 야, 야, 먹을 거 없다니까. <laughs> 어.
I'm Mike. I'm Mike.
How much bottle?
Okay.
ten, ten, ten.
No.
ten.
fifty, fifty.
Ah, no, no, bye bye.
twenty, twenty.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I see.
형님 작업하는데.
रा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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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बोलो।
어허, 형님 일하는데 방해하지 마라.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고기를 주셨습니다. 고기. 먹어도 배탈 안 나겠지? 음, 아, 너무 맛있다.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커피도 주셨습니다. 아, 너무 많이도 먹는데. 바라나시 Junction.
Okay.
How much? How much?
People, people, one people.
One people.
Two fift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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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fifty.
How much? How much?
바라나시 one hundred.
One hundred.
Okay. 바라나시 Junction.
आइए।
How much?
One fifty.
one hundred, one hundred. one hundred. Okay, go. 바라나시 Junction.
Okay okay okay.
one hundred.
One hundred.
Where, where? 바라나시 Junction.
Sorry. Twenty meter junction. One Twenty meter.
twenty meter, twenty meter. Okay, okay. 아이, 아이씨, 어떻게 걸어가라고 여기를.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여기 내려주면 어떡해. 아니. 어, 어, sorry, sorry, sorry.
아니 오토릭샤가 바라나시역까지 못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이십 미터 앞에 세워준다 그랬는데 이십 미터는 개뿔 한 일 킬로미터는 걸어가야 되는구만. 와, 지금 열차는 당연히 연착됐고요. 예전 같았으면은 제 시간에 가서 열차를 하염없이 기다렸겠지만 이번에는 스마트하게, 요즘 인도도 굉장히 스마트해졌거든요. 스마트폰 어플로 열차 운행 상황을 확인하고 시간에 맞춰서 왔습니다. 어, 벌써부터 기빨리네. 어, 기차역이 숙소 역할도 대신하고 있습니다. 야, 이 무거운 걸 어째 혼자 들고 다니냐. 야, 바라나시 기차역도 아예 다 갈아엎고 있네요. 원래는 여기 댕댕이랑 막 원숭이랑 소들 많았는데 하나도 안 보이네. 와, 먼지 먼지. 한 시간이 연착된다 그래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왔더만 시원하게 이제 두 시간 삼십 분째 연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굉장히 양호한 편이죠. 이렇게 점점 시간이 늘어나네. 어허이. 이거는 제 열차 전의 기차인데 아직까지 얘가 출발도 안 했어. 한 세네 시간 연착한다고 생각해야겠네. 지금 하도 기차가 안 와서 혹시 또 다른 플랫폼으로 들어오나 한번 싹 둘러보고 있습니다. 오, 아니네. 어, 다른 플랫폼에도 없네. 그냥 안 온 거네. 아니, 안전장치 하나도 없이 이렇게 일을 한다고? 어우, 강심장인데. Hello sir, is it coming now? This train?
Wait.
Wait here?
Two या three.
이 번 아니면 삼 번으로 들어온다네. 지금 보니까 고락푸르 가는 현지인 형님들도 기차가 하도 안 와서 당황해가지고 막 어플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저 사람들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현지인들만 따라가면 못하진 않겠지. 지금 제일 살짝 쪼리는 거는 전광판에 제가 탈 기차가 안 나온단 말이죠. 어플에는 나오는데 지금 요 고락푸르 가는 형님들 제가 한 물어봐가지고 얼굴 한 세 명 정도 봐놨거든요. 이제 그 형님들만 딱 추적하면 돼. 그 형님들이 갑자기 다른 데로 간다 그러면은 플랫폼이 바뀐 거니까 굉장히 빨리 따라가야 된다. 플랫폼 뭐? 플랫폼 뭐? Change, change? 오씨. 아니 플랫폼이 마음대로 바뀌었다는데 어플에 안 나와있잖아 그런 거야. 씨. 현지 형님들 좀 심어놓길 잘했네요. 아, 바뀌니까 바로 알려주네. 아이고 먹어라.
여기 맞습니다. 전광판에 제가 타는 기차 번호가 뜨네요. 일구사팔구. 내 군번은 까먹었는데 일구사팔구는 내가 외우겠다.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Train number one three four one four
오히려 디지털화된 인도 기차 시스템이 더 헷갈립니다. 여기 어플상에는 이미 역을 떠났다고 돼 있고 플랫폼도 잘못 나와 있고, 아 이것만 보다가 진짜 또 날벼락 맞을 뻔했네. 아, 아니 플랫폼 넘어오는 이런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내 혼자 멍청하게 저 계단으로 넘어갔었네. 그리고 현지인이 플랫폼을 넘어가는 방법. 아니죠. <laughs> 전광판에 표시된 열차 번호랑 실제로 정차하는 열차 번호랑도 하나도 안 맞잖아 이거. 어? 근데 고락푸르? 고락푸르. 오케이, thank you. Hello. Sorry? 오케이. 아, 드디어 삽니다. 드디어 진짜 좀 안고 싶다. 쉬고 싶네. 가방이 진짜 너무 무겁다. 아, 또 화장실에서 냄새가 많이 나네. 여기는 슬리퍼 칸입니다. 에어컨 없는 일반 칸. 이십사 번이 어디야? twenty-four where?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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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nty-four?
Yeah, yeah, yeah.
Yeah.
Twenty-four. Uh, yeah. Four.
twenty-four, twenty-fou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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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it here. Let's sit here.
twenty-four?
हाँ हाँ
아이씨. 아, 여기가 슬리퍼 칸입니다. 여행자가 탈 수 있는 제일 저렴한 열차의 마지노선. Namaste.
Hi.
Hi, hello. Where are you going?
Uh, home.
Home, 고락푸르?
Yeah, Gorakhpur.
Oh, yeah, me too.
Oh.
<laughs> uh,
From where you are?
South Korea.
Oh. South Korea.
South Korea. Is it delicious?
Uh, rice, rice.
Life.
Rice and chola. Yeah. Do you want?
Ah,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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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Korea uh, mold company.
Yes.
Molding, designing.
Molding.
Yeah.
Yes, yes.
Designed uh, Yonil India Private Limited.
Oh.
Yonil company name Yonil. This beard.
Yeah, yes.
It's nice.
Thank you, thank you.
Uh, water.
No, okay, okay.
खाना बोलिए, खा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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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बोलो, खाना खाना
No, no, thank you.
खाना बोलिए। चाय बड़े पानी है, पानी है, पानी है। खाना खाना खाना
हाँ भैया।
भाई दाल मखानी है क्या?
선풍기가 아니라 거의 먼지 생성기인데.
You are also very handsome.
Thank you.
All Korean are handsome.
<laughs> All Korean, so not only me, all Korea.
Yeah, all Korean.
<laughs> Thank you, thank you.
어, 문 잘 나옵니다. 여기는 화장실. 어, 냄새. 어, 냄새 안 나는데 생각보다 깔끔합니다. 그냥 뭐, 뭐 세면대가 아니라 그냥 쓰레기통을 쓰네. 저 기차 연결부인데 거의 뭐 쓰레기통이고. 어, नमस्ते. <laughs> My handsome, handsome.
पानी बोतल है, खट्टा मीठा नमकीन है। पानी बोतल है, खट्टा मीठा नमकीन है।
All in one drip lighting वाला पुस्तक, ये नाकी पोता वाला आइटम हो। हनुमान चालीसा, दुर्गा चालीसा, आरती संग्रह, Sundarkand.
Is it English book?
Yeah, English uh, for children.
아, for children, English book.
Yeah, yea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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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디어랑 영어랑 이렇게 같이 있는구나. Thank you, sir. 신기하네. 기차에서 영어 공부책을 파네. 이게 쓰레기를 그냥 바닥에 버리면은 청소해 주시는 분이 청소를 해주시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쓰레기통이 따로 없고 그냥 바닥이 쓰레기통이에요. 아, 이쪽 방향으로 누워있다가 머리털 두 개 뽑혔습니다. 아, 나 이 민감한데 이런 거. 머리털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모자를 썼습니다. 여기 나사가 머리털 학살자야.
It's uh, चना.
और भैया
एक जगह और, एक जगह और, एक जगह और. Salty, you salt eat salt. Lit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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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ttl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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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Red, red, red.
ले भैया चना ले।
Sorry, sorry,
Twenty, twenty.
sorry. I, I cannot drink.
No, no, no. सही है.
Okay, okay, it's okay. 어이? 남자가 필터로 사진 찍게 돼 있나 이거? 제가 상남자 아닌데 이거.
Yes.
<laughs>
YouTube subscribe channel, subscribe channel,
그래서 handsome boy, handsome boy.
subscribe channel,
And you, you, you also. Yeah, yeah. Smile, smile, smile. <laughs>
subscribe channel, subscribe YouTube channel.
Oh, yeah, yeah, this, this.
Subscribe ना.
Ah, thank you. Subscribe.
You also subscribe.
You also subscribe.
<laughs>
Just drugs illegal, but tobacco legal.
Yes. 아, 야, 이거 무슨 동물원의 원숭이가 된 기분이네.
Srinagar में कोई है
아,
You say in your video that the book, the three peoples are not working their work when they see you, saw you.
In your video. When you see. Sorry.
But that's okay. Only Korean people watch my video.
Yeah, Korean, Korean language.
Yeah, yeah. 야, 쟤들은 체력도 좋다. 하루 종일 노네, 하루 종일 노네.
ए, अरे भाई दो मेरे आपको पसंद नहीं, उतरने के बाद जाना रहेगा यार, तो नहीं कम चलावा।
음, 종점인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탈라 그러지? 어, sorry, sorry. 아, thank you for your help.
Thank you. Nice to meet you, sir.
Have a nice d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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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w, now? Okay, okay. Okay, handsome, handsome.
Selfie, sir. Selfie. Yeah, yeah.
Selfie, selfie.
Thank you, thank you.
Okay, have a nice day. 오늘 이제 현지인들이 타는 기차칸에 타봤는데요. 표가 없어서 탄 거지 의도해서 탄 건 아니지만 자기가 주는 거는 배에 좋다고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Bro, bro, अरे photos यार.
Okay, I will send you photo.
But you cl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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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st click.
아, here, here?
Yeah.
아, <laughs> 이 사람 눈이 사진에 환장했나 이거? 어? Okay, okay. This is too dark, too dark, too dark.
Light, brighter place पे चलो.
Yeah, bright place.
Okay, okay.
Okay, okay.
Here, here, here.
Here, here, okay, here, okay. You should smile. <laughs> Nice, nice.
One selfie, one selfie with you.
Okay, one selfie, one selfie.
Okay.
Okay.
Nice to meet you, sir.
One selfie wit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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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in
Okay.
Nice to meet you, sir.
your camera, in your camera, in your camera.
You're gonna
Oh,
In your
okay.
no, no, camera, but
camera.
Okay, okay.
now.
Now video recording.
Video, video, video.
Okay. Vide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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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Okay. Thank you. This.
You send all the photos to me.
Okay, okay. This exit, exit.
Yeah, yeah, exit, exit.
Yes, yes, exit, exit, exit.
Okay, okay. Thank you. 야, 여기는 무슨 미세먼지가 뉴델리보다 심하냐. 이거는 미세먼지가 아니라 큰 먼지인 것 같습니다. 큰 먼지. 와, 어마어마하구만. 아이, 길에서 나무를 태우니까 이렇게 먼지가 많지. 야, 이거는 진짜 미세먼지 수준이 아니라 거대먼지입니다. 거대먼지. 숙소까지 안 걸어가고 그냥 오토릭샤 타고 갈걸. 이게 얼마 있긴다고 내 기관지에 얼마나 큰 데미지를 주고 있는 건지 이거 정말. 지금 고락푸르의 어느 한적한 골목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밤이라서 그런지 뭐 가로등도 없고 미세먼지 냄새가 아니라 그냥 제 냄새인데 어디 뭐 산불 같은 거 크게 난 게 아닐까요? 네, 이게 호텔 입구가 삐까번쩍하네요. 무슨 뭐 신부가 된 느낌인데.
자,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진짜 역대급으로 힘든 날이에요. 여기 방 리뷰도 하고 싶은데 일단 엔딩 멘트하고 좀 자야겠습니다. 그 아까 만난 고락푸르 brothers 그 친구들이 또 상당히 too much talker더라고요. 어, 그 친구들도 이제 고락푸르를 가는데 고락푸르가 자기 고향이래요. 아, 그래가지고 막 고락푸르 얘기하면서 자기 뭐 고락푸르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또 한 명은 또 한국에서 일했었대. 그러니까 한국에서 일하는 사진들 막 보여주고. 근데 또 사람들은 착해요. 또 내 배탈 났다니까 아, 뭐 괜찮나 하면서 챙겨주고. 근데 이상한 놈들이 배탈 났는데 자꾸 자기들 기차에서 사 먹는 local food를 자꾸 내보고 먹이려 하는 거야. 내가 그런 거 먹고 배탈 났는데 자기들은 아 이거는 배탈 안 난다고 괜찮대. 그래가지고 당연히 안 받아 먹었죠. 먹으면 또 바로 쏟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한국인이라 하니까 또 막 좋다고 한국 관련 얘기하다가 또 한국 관련 얘기 주제 떨어지니까 갑자기 일본 얘기로 들어가지고 또 일본 관련 얘기하고. <laughs> 그러게 또 한국이 이제 문화 승리를 했다는 게 느껴지는 게 자기가 내한테 넷플릭스에 한국 드라마를 추천해 주는 거야. 근데 제가 또 넷플릭스를 안 봐가지고 아 그때 또 실수로 솔직하게 이거 안 봤다 그러니까 막 드라마 내용에 대해서 막 설명해 주는 거야. 막 아 근데 그게 솔직히 알아듣기 힘들거든요. 그 사람들도 제 영어를 알아듣기 힘들겠지만 이제 한국인들도 인도식 영어 발음이 좀 알아듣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복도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도 제가 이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잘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잡상인들도 전부 다 이제 보고 막 셀카 찍어달라 그러고 막 자기 사진 찍어달라 그러고 와 그러는데, 그리고 또 사람 착한 게 제가 지금 오늘 하루 데이터를 다 써서 인터넷이 아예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뭐 고락푸르까지 몇 킬로 남았고 조금 있으면 도착할 거다 뭐 힘내라 이런 식으로 또 격려도 해주더라고요. 제가 몸 컨디션이 좋았으면 그래도 좀 같이 놀아줬을 텐데 제가 이틀 한 삼 일 동안 물갈이하고 계속 자다가 일어나서 설사하고 자다가 일어나서 설사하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저 바나나랑 물만 먹으니까 저도 이 몸에 기력이 다 해가지고 버티느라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게 안 좋았던 점은 제가 아예 화장실 옆에 붙어있는 칸이면은 이제 코는 빨리 익숙해지잖아요. 그래서 좀 이게 지린내가 안 났을 텐데 좀 애매하게 화장실이랑 떨어져 있으니까 이게 바람이 불 때마다 아이고 지린내가 들어와가지고 그거 조금 살짝 버티기 힘들었고요. 그래도 바라나시에서 고락푸르까지 이백삼십 킬로미터 이백오십이 루피, 한국 돈으로 삼천팔백 원밖에 안 쓰고 왔습니다. 굉장히 싸게 온 거죠, 이 정도면. 고락푸르에서는 이틀 머물 거고요. 중간에 쿠시나가르만 잠시 들렸다 오면 되기 때문에 조금 체력을 풀로 회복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인도 현지 기차 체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으이, 어 죽겠다, 어 죽겠다, 어 죽겠다, 어 죽겠다. 후.
You feel like summer days to me, warm, tender, sunny rays. I hope that we are meant to be. You say nothing at all when we meet, yet somehow I know your history.
Oh, come what may, I'm ready. Picture frames, lavender and pain. They all live here. Within this romance, I get the chance to stop the run and be the lucky one. Odd thoughts and some dusty dreams, and we seem to find common ground. Guess everyone's got their own sound. I never cared much about fitting in, what's right or a sin. But as you stand before me, I give in.